네, 안녕하세요. 뚱봄입니다. 제가 이번에는요, 그 샐러드 올릴까? 아니다, 내리자. 네, 제가 이번에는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고요. 과일 샐러드? 네, 과일 샐러드, 과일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뿅. 네, 만들기를 시작할 건데요. 이거는 제 방식대로 만들 거라 출처를 꼭 밝혀줬으면 하네요. 네, 주제 경화제 레진을 짜보겠습니다. 네, 양은 음, 요 정도? 요 정도. 제가 오늘 제 친구랑 포핑코킨, 그 뭐였지? 이름 기억 안 나. 어쨌든 네, 포핑코킨을 만들었는데요. 되게 약간 망쳤는데 마지막은 그래도 괜찮았어요. 유튜브에 올리려 했는데 어 그게 이상하게 영상이 이상하게 찍어 찍혀져가지고 네, 어쩔 수 없이 못 올리게 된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내일 공지? 진짜 사소한 공지인데요. 네, 제가 어, 목요일까지 캠프가 가서 유튜브에 못, 올, 못 올릴 것 같은데, 어, 진짜 잘하면은, 진짜 잘하면 벌짓 뭐 그런 거 올릴 수도 있어요. 요 그릇에다가 레진을 이렇게, 어, 일단 조금만 넣어주셔서 한, 한, 세 방울, 세 방울 정도를 넣어주셔서 여기 이렇게 샐러드 파우더가 잘, 잘 고정되게 펴발라주세요. 이쑤시개를 돌돌 말아주시면은 정말 괜찮습니다. 어.
네, 샐러드 파우더를 적당량. 아, 그리고 예시작? 예시작은 아닌데 예시작. 비슷한 예시작. 예시작이에요. 디피, 디피까지 하면은 진짜 이뻐요. 이쁘죠? 되게. 아, 저, 제가 볼 땐 이쁜데 그쪽이 보시면 아무튼 정말 죄송하고요. 펴발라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샐러드 파우더, 샐러드 파우더를 적당량, 적당량 올려주세요. 저는 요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이게, 아, 잘 안 돼, 진짜. 이거 초점. 네, 그 다음 요거 남은 레진 있잖아요. 이 나, 남은 레진을 여기 위에다가 또 올려줄 건데요. <gasps> 죄송합니다. 이 남은 레진을 여기다가 올려줄 거예요. 금, 요만큼. 마지막 과일 토핑을 장식을 하면 끝인데요. 핀셋으로 하는 게 좋은데 저는 핀셋이 지금 없어서 이걸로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장식, 데코레이션, Decorate, 아 뭐였지? 데, <laughs> 그냥 데코, 데코, 데코 해주세요. 네, 샐러드, 샐러드를 만들어 봤어요. 이거는 전에 만든 거, 이거는 방금 만든 거. 정말 똥컬이라도 진짜 잘 봐주셨으면 해요.
바이.